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36절에서 46절까지 한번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은 존귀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존귀하신 하나님.
한 번 더, 하나님은 존귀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존귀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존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세상에 보내셔서 그 세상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게 합니다. 창조하실 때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그리고 말씀으로 통치하시고, 말씀으로 세우시고, 또 말씀으로 보존하시고, 이것이 참으로 우리들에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고 능력과 이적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지금 그 말씀을 보내셔서 통치하지 않는다면, 세우시지 않으신다면, 보존하지 않으신다면, 여러분 운석이 하나가 떨어지면요, 원자폭탄 서너 개가 떨어진 것보다 더 큰 힘을 발휘한답니다. 근데 과학자들이 두려워하는 게 뭐냐면, 운석이 지구 밖에 태양 안쪽으로 얼마나 많은 운석들이 지나가는지 모른답니다. 하나님이 그걸 보존하시고 세우시지, 지구를 세우시고 자기가 뜻한 날까지 하나님이 세우시고 보존하시지 아니하시면, 만약에 그것이 하나라도 떨어지는 바람은 우리 세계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또 창조하고 계시고 통치하시고 세우시고 보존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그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 말씀, 하나님이 하신 그 말씀은 100% 이루어지고, 예수께서 하신 일, 그것도 예수께서 하신 그 예언도 당대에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32,500여가지의 예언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공생애 기간 동안에 3년 6개월에 다 이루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생명력 있는 좌우의 날래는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이기까지 하시며 사람의 뜻과 사람의 생각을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은 하나님이세요. 요한복음 1장 1절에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 말씀이 얼마나 크고 위엄이 있고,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위대하고 위엄이 있고 얼마나 생명력이 있는지, 아들이신 인자라도 그 말씀에 순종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그거예요. 세 번씩 몸부림치며 기도하는 것이 그겁니다. 땀방울이 핏방울 되면서 기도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이 잔이 내게서 물러가길 원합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겁니다. 아들이라도 순종하신 말씀, 아들이라도 순복하신 말씀, 목숨을 내어놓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말씀, 우리를 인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확정하시는 그 말씀, 그 말씀을 예수가 순종하고 순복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분을 내 구세주, 내 하나님, 내 주로 고백한다면 그의 말씀에 순종하고 순복하여야 됩니다. 지금도 처처에서 그의 말씀에 순종하며 순복하면서 많은 이들이 순교합니다. 여러분들이 순교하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지금 나가서 어떻게 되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나 있는 곳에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순교자적 삶을 살라는 겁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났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하여 하신 말씀, 우리는 순종하고 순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보존됩니다. 사람의 말은 없어집니다. 물론 회자된다고 그러죠. 다시 이렇게 누가 한 말을 기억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영혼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에서 우리 영혼에 남아있습니다. 같은 눈으로 글을 읽는데 하나는 영으로 들어가고 하나는 혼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그리고 혼으로 들어가면 사장되어 버립니다. 그러나 영혼에 들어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 영혼을 움직이는 운동력이 되어 위경에서 우리를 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시험에서 능히 이길 수 있는 것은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시험을 이길 능력이 없어요. 학생들이 공부하지 아니하면 시험을 잘 볼 수 없는 것처럼 동일하게 우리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면 시험을 이길 능력이 없어요. 시험을 능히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무엇을 보여주냐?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권세다. 한번 따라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권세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권세다.
하나님의 권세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혼에 있다면 하나님의 권세가 자동으로 나에게서 나타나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다 했는데, 자녀되는 예수 믿는 믿음으로 자녀되는 권세를 얻었다면 그 말씀이 내 영혼에 있어서 그 말씀의 권세가 드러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의 말씀은 하나님의 권세입니다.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의 말씀은 하나님의 권세다.
예수의 말씀은 하나님의 권세다.
그 권세가 내 권세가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이 필요해요. 마가복음 1장에 보면 다 놀라 물어 가로되 어찌미냐 권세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이 명하여 순종하더라 하고 말씀을 해요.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권세입니다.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고 예수를 내 하나님, 내 구주, 내 하나님, 내 주님으로 고백했다라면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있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 예수 이름과 함께 나갈 적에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귀신 쫓고 병 고치고 죽은 자가 살리는 이적과 표적은 예수 이름과 그 말씀의 권세입니다. 그 권세가 우리 예수님이 예수 이름을 부르는 나에게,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르는 나에게, 우리들에게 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성령이 우리들에게 가르쳐 준 것도 무엇일까요? 예수 이름의 권세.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예수를 믿는 나에게 오셔서 나에게 직접적으로 가르쳐 준 것이 뭐냐 하면 예수 이름의 권세. 그 예수 이름의 권능, 예수 이름의 생명, 예수 이름의 죄용서함, 예수 이름으로 자유해방 탕감, 누림. 원수마귀 귀신 사단의 세력, 이 만들어 놓은 질고, 질병, 저주, 안됨, 막힘 다 쫓아낼 수 있는 이유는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내게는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있다.
내게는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있다.
한 번 더, 내게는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있다.
내게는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있다.
사용하세요. 예수요, 예수요. 사용하세요. 두 번째는 뭔지 아십니까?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 인생들에게 가르쳐주게 첫 번째가 예수 이름의 권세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의 완전 무결함을 가르쳐 주십니다. 믿지 않아서 예수 이름 주셨으면 그 말씀 또한 완전 무결한 거예요. 그 말씀이 완전 무결하게 그 말씀 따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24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리니 너희의 들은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 무결하다는 것을 성령께서 오셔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 말씀으로 우리가 생명을 얻어요. 그 말씀으로 우리 영혼의 양식이 되는 겁니다. 그 말씀으로 영원한 복을 누립니다. 무엇으로 여러분들이 생명을 누리고 무엇으로 여러분들이 복을 누리냐면 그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1장 3절 이하에 말씀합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신대요. 그리고 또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고 그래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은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말씀에 거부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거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받은 자예요. 마귀가 최고로 질투하는 자가 누구냐면 성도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끄집어내려고 그러고, 끊임없이 안 되게 만들려고 그러고, 끊임없이 유혹하고, 끊임없이 미혹하고, 끊임없이 잡아당기고, 끊임없이 귀신 보내서 병들게 만들고, 끊임없이 시험 들게 만들어서 잡념 들게 만들어서 두 마음 품게 만들어서 기도한 거 응답 못 받도록 만드는 것이 이 귀신들이 원수마귀 사단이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룩한 복을 자기가 받아야 되는데 자기가 못 받았거든. 자기는 버림받았거든. 자기는 영원한 지옥 형벌만 기다리고 있거든. 그러니까 못 견디는 거예요. 여러분, 복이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복 그러면 우리 한국 사람들 참 복을 좋아하고 중국 사람들 복 좋아합니다만 진정한 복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거예요. 절대 순종이에요. 말씀에. 그게 진정한 복입니다. 아브라함이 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것은 뭐냐면 그가 절대 복종을 하거든요. 제가 국경이사를 10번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고개를 쩔레쩔레 흔들더라고요. 국경이사를 한번 해보면 우리 이곳에서 저곳으로 이사 갈래도 얼마나 많은 짐들을 싣고 가야 되고 그러는데 국경이사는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방 2개만 들고 나가야 합니다.
그 많던 책들도 다 버리고 가야 되고, 그 뭐 침대고 냉장고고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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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나쁩니다 다 버리고 가방 2개 들고 나가야 되니까 그걸 10번을 했어요. 근데요, 아브라함은 75세 때 그걸 합니다. 히브리 민족, 이브리라는 뜻이에요. 히브리라는 그런 개념은 이브리라는 뭐냐면 강을 건넌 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강을 건너서 하나님의 정처 없이 어디로 가라는 것도 모릅니다. 하나님이 명령한 대로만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순복을 보이니까, 절대 복종을 보이니까 하나님으로 또 복받은 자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은 예수의 마음을 또한 갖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럼 예수의 마음, 빌립보서 2장 5절에 너 이 마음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한 그 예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속도가 아닙니다. 빨리. 우리나라 좋죠? 빨리빨리. LA에서도 웃긴 게 뭔지 아세요? 문 닫을 시간 딱 돼가지고 이렇게 크로스를 딱 해놨다가 사람이 딱 들어오면, 미국인 백인이 들어오면 음식 안 줍니다. 그 사람들은 보통 30분이거든 먹는, 30분에서 1시간을 먹어요. 아주 이게 세워라 내어라 밥알을 소화시켜서 먹는지. 그런데 한국 사람 오면 문 열어주고 음식 팝니다. 10분 안에 먹고 가거든. 5분 안에 가버리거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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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러분, 신앙은 빨리가 아닙니다. 신앙은 뭐냐면 누구와 함께 어떻게 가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많은 예화들이 있잖아요. 해변을 걷고 있는데 발자국 2개가 보이더래. 그래도 예수님이 그러시더래. 이게 내 발자국이고 너 발자국이다 가시더래. 근데 한참 가더니 발자국이 하나뿐이 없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막 우는 거야. 예수님 나를 버리고 가셨나요? 어떻게 하니까 아니야, 네가 힘들어해서 내가 업고 가는 거야 라고 했다고요. 방향성이, 누구와 함께 방향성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 안에 예수의 마음, 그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이거든요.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의 마음은 아버지의 마음이다.
예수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이다.
그 마음이에요. 그와 함께 같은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예수 없이 성욕만 내는 거, 그거 자기 일이지 하나님의 일 아닙니다.
인간의 영혼은 성령이 계셔야 말씀을 분별할 수 있어요. 성령이 오셔야 말씀에 절대 복종할 말씀인지, 이거 거절해야 되고 유혹인지 미혹인지를 성령으로만 알 수 있는 거예요. 확실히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성령으로 분별하시리라. 여러분, 여러분의 심령 속에 이 말, 하나님 말씀에 절대 순종하고 순복하고 그 말씀 따라 몸부림치며 살아야 하고 순교까지 하리라 라고 하는 그런 것인지, 이거는 거절해야 되고 이거는 미혹인지 유혹인지, 이거는 내 영혼을 저주하고 내 영혼을 학대하고 내 영혼을 그리스도부터 잘라내야 내려고 그러는 건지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은 성령으로만 합니다. 성령으로만 가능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 될 줄로 믿습니다. 절대 순종하셔야 합니다. 그 말씀이 내 영혼을 살리는 것이요, 그것이 신앙이요, 그것이 믿음이요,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가진 자요, 예수 이름을 붙든 자들이 오직 할 수 있는 것은 그 말씀에 순종하고 순복하는 것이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사람 복받기를 원합니다. 내게 아브라함의 복을 주시옵소서. 그러면 아브라함 같은 순종을 보여라. 모세와 선지자들과 같은 권세와 권능을 주기를 원합니다. 그와 같은 믿음을 보여, 순종을 보여. 바울과 같이 주님의 12제자처럼 순종하며 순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런 복 주시옵소서. 아니, 그와 같은 순종과 복종을 보여. 사무엘상 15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야고보서 4장 7절에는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여기는 순복이야. 순종과 복종하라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과 복종하는 것이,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과 복종할 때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능력과 마귀를 물리칠 수 있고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나는 우리 성도들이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성도들에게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그냥 머릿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순종과 복종은 이적을 가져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영원한 생명과 복이 있기에 그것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것은 순종과 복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일 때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책 속에 숨겨두지 마세요. 성경 책 속에 숨겨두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에 광주리처럼 이고 있지 마세요. 우리 가슴과 머리와의 차이가 한자 조금 더 되나, 한자 정도 되나요? 그런데 이게 내려오기까지 한평생 걸리는 사람도 있고 영원히 안 되는 사람도 있고 한순간에 딱 내려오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책 속에 숨겨둬서 일주일에 한 번 여러 떠들어보는, 그 요즘에 떠들어보지도 않죠. 프로젝트 PPT를 쏴주니까, 프로젝트 쏴주니까 그것만 보면 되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인자도 복종하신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그거예요. 인자도. 아버지 말씀 앞에 절대 복종하신 그 인자이신 예수, 죽음을 피해갈 하나님이 죽을 수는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버지의 계명 앞에 자기 자신을 철두철미하게 복종하는, 순종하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인생은요, 상황에 따라 변하고 상황에 따라 바뀌고 상황에 따라 뒤집어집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내게 드러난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음이 증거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말씀드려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세요. 어떻게 보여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가 하신 말씀이 내게 권능이 되어 드러날 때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증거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인생들이 순종할 때 능력과 이적이 있고 표적이 있습니다. 생명이 드러나고 복을 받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성경 말씀 한번 찾습니다. 빌립보서 2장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이것으로 하려고 합니다. 빌립보서 2장 5절로 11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시간에 우리 통성으로 한번 기도할 때에 예수여, 예수님의 순종하신 것처럼 순복하신 것처럼 나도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예수의 말씀에 순종하며 순복하며 한 세상 살다 주 앞에 이를 수 있도록 역사해 달라고 예수의 몸으로 통성으로 기도합니다.